드디어 자유민주주의가 뭐냐, 이거부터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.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자 이러는데 수호하겠다고 나와 있는 사람이 저게 뭔지를 잘 모르는 슬픔. 이게 이제 우리 PLI를 끝내면 여기 모이신 분들은 헤매는 사람들을 가르쳐줘야 돼요. 그래서 자유민주주의가 뭔지도 모르고 뭔지 모르지만 일단 지킵시다 이런 사람들을 잘 가르쳐갖고 변화되게 하셔야 됩니다. 요걸 보셔야 돼요. 책을 제가 하나 소개해주면 다 읽으려면 만만치 않아요. 근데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. 데이비드 헬드 교수님이 영국의 LSE의 교수님인데 아주 정리를 잘하셨어요. 근데 이게 또 한국어로 번역돼 있기 때문에 요걸 참조하면 고대 그리스부터 지금까지 존재하는 모든 민주주의의 모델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주로 민주주의 강의할 때 헬드 교수님 이론을 많이 참조하는데, 왜냐하면 민주주의라는 말 자체가 논쟁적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얘기해봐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요. 그런데 다양한 모델들, 새롭게 이제 20세기 이후에 등장한 모델들이 많거든요. 근데 우리가 그것도 잘 몰라요. 근데 요게 한 방에 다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책입니다. 근데 우리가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인류의 지성사에서 민주주의를 좋아했던 적이 없어요. 지성인들은 민주주의를 비판해요. 왜냐하면 뭘 이렇게 떼로 지어서 댕기는 거, 떼로 댕기는 거, 이런 게 민주주의다 이렇게 보면은 과거에도 그걸 걱정한 거예요. 쟤들 괜찮겠어? 그러니까 벌떼든 개떼든 소떼든 떼로 움직이면 얘네들이 하는 짓이 뭐냐면 맨날 뻘짓을 해. 그 유교 정치의식에 쩔어 있는 사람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민주주의가 뭐예요? 그러면 민심이 천심입니다. 이딴 소리 하잖아요. 요거를 제대로 실현하면 어떻게 되냐면 모세가 싹 간 사이에 얘 왜 안 와? 이러다가 갑자기 웅성웅성해. 그러면 야, 우리 금송아지 만들자. 그래가지고 막 만들어가지고 우상숭배하고 좋댄다. 이게 민심이에요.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게 인민의 지배야. 그럴 때 모세가 딱 내려오니까 황당해. 뭐니 니들. 그랬더니 모세를 죽여. 인민재판을 받고. 아니, 니 때문에 우리가 괜히 바다도 건너고 이거 미치겠다. 널 제거하고 민심이 천심이 되는 정치를 해보겠다. 이러면 혁명이 되는 거죠. 이게 정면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겠다는 얘기. 그거 좀 하지 말자. 민심은 천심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. 서구 정치의 탁월함의 출발이 어디냐면 민심이 천심이 될 수 없다는 거를 기독교인으로서 정확하게 이해해갖고 그걸 누르는 위대한 정치를 만들었다. 그러니까 내 본성은 더러워. 그걸 막 추구하는 정치가 아니라 그걸 억제하고 컨트롤하면서 조화시켜 나가는 정치를 만들었기 때문에 영미의 세계 질서가 탁월했다는 거예요. 인간이 어떻게 그렇게 탁월해졌냐? 신앙 덕분이라니까요. 근데 신앙이 제대로 안 쓰면 탁월한 인간이 나올 수가 없어요.
PLI 좋아, 최고로 좋아. 보수가 뭔지 알려줄게. 나만 믿고 열심히 따라와. 오 좋아, PLI 좋아.